열받은 끓음 짜증남 부글부글. 아시죠 여러분? 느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자, 오늘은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금전운입니다, 선생님.
금전운.
네, 이번에는.
금전 상당히 중요한가 봐요.
그렇죠.
나도 중요해요.
저희도 중요하죠.
<laughs> 모든 사람이 다 중요하죠.
<laughs> 돈이 관련돼 있죠, 항상.
그럼요.
자, 올해 상반기 우리 뱀띠 분들의 금전운입니다.
상반기 뱀띠. 뱀띠는 일단은 날삼재잖아.
음,
올해가요. 힘들죠? 조금은. 삼재라는 거 어느 정도 주의는 갖고 가셔야 되는데 여기도 완전 반반이에요.
음,
좋으려면 아주 좋아버리던지 나쁘려면 아주 나빠버리던지. 되는 일 더럽게 없네 이건 진짜. 이런 CPP 이게 나와. 그러니까 금전만 안 되는 게 아니란 소리예요 이 말은.
음.
뭔 일이 내 앞에 딱 직면했다기보다는 열받은 끓음 짜증남 부글부글. 아시죠 여러분? 느낌?
그 느낌 아니까.
아니까. 자, 근데 우리 한창 이제 꽃을 피고 이제 수능을 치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학업을 했는 21살 신사생 뱀띠 애기들, 작년에 수능이 없어요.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학업에 정진을 못했어요. 우리 자손이. 그런데 올해는 딱 반반의 게이지를 갖고 있어요. 정말 열심히 파워 있게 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는 뜰 수 있다의 반, 아예 안 된다 반. 딱 올해까지 지나가야 된다 반. 이거예요. 그러니 올해는 지치지 말고 노력을 하세요. 왜냐면 많이 지쳤어. 작년, 저작년으로 인해서. 그리고 상반기까지는 마음이 안 잡혀.
음,
예민할 수 있어요. 그러니 그거 개짜증, 우리말로다가 개짜증, <laughs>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기사생 뱀띠 여러분들 직장에서 구설수 더럽게 많을 수 있습니다. 참 진짜 뭐래도 안 되네. 니 뿅뿅 어? 그런 거 있죠. 그리고 젠장 쓴 건 없는데 남은 건 없는데 돈은 왜 잔고 맨날 바닥이고 지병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있을 수 있어 올해는. 그리고 그런 마음에 내가 마음이 그러니까 아유 안 되겠어, 직장 옮겨야 되겠어, 안 되겠어, 나 사업이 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것도 하시면 안 돼.
아,
이거 하시고 싶으면 못해도 추석 지나가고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 운에서 좀 빠지고 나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 일이 크게 터져서라기보다는 인간 조심, 사람 조심, 돈, 짜증 뭐 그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자, 45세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열심히 사업하시고 열심히 직장 다니시고 크게 본인 스스로만 사고 안 치면 나쁘지 않은데 스스로 사고 치면 안 된다. 자, 스스로 사고 치면 안 된다. 뭐가 있을까요?
뭐 술?
아니, 술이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분들은 또 여성분들은 남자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너무 섣부른 결정이 사고가 될 수 있죠.
어,
아우, 아니야. 삼재 그딴 거 안 믿어. 나는 나를 믿을 거야.
네.
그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는 대국민이 좀 무서워하는 삼재는 조금은, 이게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이걸 시청을 하시고 잘 들었다가 나한테 필요한 것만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굳이 적대심을 갖지 마시고 이렇게 말씀드렸다 해서 조금 보다 즐거우시라고 제가 이런 과격한 표현을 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 그런 것만 조금 자중자애 하셔야 돼요. 내가 나를 조심하면 괜찮은 해운년이에요. 57의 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올해 잘만 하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전화위복이 들어있습니다. 왜냐? 올해 날삼재지만 운이 들었어요. 57에 성주가 같이 들면서 운 삼재로 나가기 때문에 원래 그 기회야. 아, 쉽게 이거야. 두꺼비 여기 있잖아요.
예.
아, 두꺼봐. 응, 너 거기 있니? 이래야 돼요? 아니면은 아휴, 이렇게 잡아야 돼요.
잡아야죠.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걸 잡으셔야 돼.
아.
보이긴 보이는데 쟤는 내 건가? 아니면 피디님 건가?
음.
이게 아니라 피디님 거도 내가 갖고 와야 돼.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건 물론 범죄를 저지른 얘기가 아니에요. 도둑 이거는 아니고 그만큼 기회는 내가 만들 것인데 기회가 와도 모르고 지나칠 수 있어. 원래는. 그만큼 노크를 해야 문이 열려요, 여러분. 너무 또 강하게 나가면 안 돼.
어.
피디님, 이거 내가 본인 거 갖고 가겠어요. 갖고 갈게요. 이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슬쩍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내 거인 것처럼 처음부터 그런 듯한.
네. 아.
자연스럽게.
그렇죠.
네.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laughs> 자연스럽게 이따 가져갈게요, 선생님.
<laughs> 아니, 도둑 아니에요.
<laughs>
자, 자연스럽게. 근데 이거 뭐야? 내가 지키고 있을 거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러분. 어찌되었건 자기 거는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지켜야 된다. 그게 원래 좀 들어있죠. 그리고 사람 믿지 마세요, 원래는. 내가 나만 믿고 일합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69의 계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사고 조심하시고 아홉수에다가 날삼재에다가 어려워 어려워 힘들어 힘들어 할 수는 있지만 금전이 힘든 건 아니고요.
와.
그거는 평타 이상을 칠 수도 있고 평타일 수도 있지만 건강이 아프고 사고가 나면 돈은 벌어도 뭐합니까? 셉니다.
음.
손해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돈을 못 벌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돈을 지키는데 비중을 더 많이 두시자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건강 조심하라고 했던 말 꼭 명심해 주세요. 상가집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거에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 주의, 주의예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상담을 해주실 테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네, 네,
네. 오늘 말씀 역시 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그러나 개인의 견찰한 걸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던 부분은 뭐냐면 필요한 것만 쏙쏙 뽑아서 가져가시고 나쁜 건 쏙쏙 뽑아서 버리세요.
음.
그러셔야 되는 게 맞아요. 사람을 골라서 가듯이 내 인생도 골라서 선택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